안녕하세요, 한샘트럭 대표 최진호입니다. 어, 오늘은 윙바디 하나 소개드리려고 합니다. 현대, 현대자동차 나왔고 파비스 트럭이고요. 원래 십칠 톤 샤시에 나와가지고 뒤에 윙을 올린 차라고 보시면 되겠고, 현대는 이제 메가트럭이 단종되고 파비스가 나오는데 <clears throat> 마력수가 이백팔십 마력, 삼백 마력, 삼백이십오 마력 나옵니다. 제 뒤에 있는 차는 삼백이십오 마력, 가장 상위 트림이고요. 미션은 제트에프 오토미션으로 편리하게 운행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겠습니다. 그럼 가볍게 한 바퀴 돌면서 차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차량인데요. 여기 앞에 보시면은 네, 앞쪽이 마력수, 그 다음에 뒤에가 샤시 톤수입니다. 그래서 얘는 삼백이십오 마력에 십칠 톤 샤시에 올라갔고요. 삼백이십오 마력은 일단 기본적으로 고하중입니다. 그래서 앞바퀴 큰 거를 확인하실 수 있고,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윙길이 최대 뒤로 길게 뽑아서 십 미터 이십, 팔레트 열여덟 개 적재 가능한 차량을 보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여기 보시면은 축 조절하는 버튼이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미션은 밑에 보시면은 예, 이렇게 하단에서 조절할 수 있고, 어, 안에는 따로 에어컨이나 이런 부분은 없습니다. 다 기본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뭐 하이패스 불바, 그 다음에 전방 추돌 요런 것만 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윙 같은 경우에는 잘 아시겠지만 그냥 뭐 싸구려 올린 것도 있는데 이거는 지알피 판넬에 경량 위로 올라갔다는 강점이 있고요. 하부는 갈빗대까지 좀 보강이 돼 있어서 좀 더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다고 보겠습니다. 작년에 출고되었기 때문에 프레임에 부식 올라온 부분 전혀 없고요. <clears throat> 사만 킬로미터입니다. 현대자동차 기준 파비스로 봤을 때 삼 년 무제한 킬로 엔진 동력장치 대해서 보증이 가능하고요. 그리고 <coughs> 뒤쪽에 윙을 보시면은 예, 굉장히 여유 있는 가장 큰 사이즈입니다. 십 미터 이십, 열여덟 팔레트고요. 이 트랙이 매립형으로 하단, 상단 두 개 다 되어 있다. 그리고 윙도 경량윙으로 되어 있어 좀 더 공차로 움직이면 안 되겠지만 공차로 움직이더라도 <clears throat> 연비에 좀 유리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뭐 후방 카메라나 뭐 나머지 실내 뭐 무시동 히터라든지 에어컨을 제외하고는 풀옵션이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에 최 대표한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